안녕하세요, 겜조TV의 술루스입니다. 기존의 카레이싱 게임과는 틀을 달리하는 신작 모바일 레이싱 게임 프로젝트 카스 고가 독특한 게임 플레이 방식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카스 고를 처음 접한다면 다소 놀랄 수도, 그리고 생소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레이싱 게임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플레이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레이싱 게임을 떠올리면 좌우로 조향하면서 커브 진입 전에는 브레이크로 감속하거나 커브 탈출 후에는 엑셀을 밟아 가속하는 등 실제 차량 운전을 다양한 컨트롤러로 플레이하는데요. 캐주얼성보다는 현실성을 강조한 시뮬레이션 형태의 레이싱 게임에서는 기어박스 조작까지 구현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 카스고는 다릅니다. 게임 그 어디에서도 엑셀과 브레이크 버튼을 찾을 수 없으며 게다가 조향 버튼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지 손가락 하나로 모바일 화면을 터치하는 것만으로 게임이 진행되는 방식입니다. 손가락 하나의 터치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이유는 차량의 조향과 가속, 감속은 자동으로 이뤄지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특정 포인트에 도달하는 타이밍에 맞춰 화면을 터치하거나 터치를 유지하는 등의 조작이 게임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얼핏 리듬 게임과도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다소 생소해 보이고 결코 레이싱 게임 같지 않은 느낌을 주지만 타이밍이라는 것은 카레이싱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코너 진입 전 브레이크를 밟는 타이밍과 코너 탈출 후 엑셀을 밟는 타이밍, 그리고 보다 빠른 가속을 위한 변속 타이밍은 레이싱의 결과를 좌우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프로젝트 카스고는 가속과 감속 등의 타이밍을 포인트로 잡았습니다. 단순히 각 지점마다 터치만 하면 되니 결코 어렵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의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려워지므로 자연스럽게 난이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브레이크 지점과 가속 지점, 변속 지점 모두 실제 드라이빙 중에 가속과 감속, 변속을 해야 하는 지점 혹은 타이밍에 배치되어 있어 현실감을 부여했습니다. 해당 지점을 차량이 지날 때 얼마나 정확한 타이밍에 터치 혹은 터치 유지, 터치 떼기를 했느냐에 따라서 Poor, Good, Great, Perfect가 표시되며 그레이트과 퍼펙트를 기록할 경우에 차량의 주행 효율이 높아져 경쟁자보다 빠르게 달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퍼펙트를 연속으로 기록할 경우 콤보가 발동돼 더욱 주행이 빨라질 뿐만 아니라 이용자는 짜릿한 느낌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트랙 레이스가 아니라 drag strip 형태의 레이스에서는 타이어의 온도를 높이는 기술인 번아웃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번아웃을 통해서 차량을 더욱 빠르게 주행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드는 것이 가능합니다. 카레이싱 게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 중 하나는 역시 세계 유명 스포츠카와 레이싱카를 감상하는 것입니다. 프로젝트 카스 고에서는 50여 종이 넘는 차량이 준비되어 있는데 공식 라이센스를 보유했기에 맥라렌부터 포르쉐, BMW, 아우디, 벤츠 등 레이싱카를 대표하는 머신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카레이싱 게임 전문 개발사인 슬라이틀리 매드 스튜디오의 기술력이 녹아들어 뛰어난 비주얼과 속도감을 감상할 수 있는 그래픽으로 구현되어 있으며 이용자는 높은 몰입감을 느끼는 것이 가능합니다. 각 머신의 실제 시동음과 배기음을 고스란히 적용시킨 것도 눈여겨볼 만한 요소입니다.
카레이싱 게임을 기대하고 프로젝트 카스 고를 접한다면 해당 게임 작품에 대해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망감을 뒤로하고 기존 레이싱 게임에서 느껴보지 못한 짜릿함과 강한 중독성을 느낄 수 있는 매력을 가진 작품이 바로 프로젝트 카스 고입니다. 스포츠카 혹은 레이싱카로 뛰어난 속도감을 느끼고 싶지만 카레이싱 게임의 고도의 컨트롤을 필요로 하는, 즉 높은 진입 장벽으로 쉽게 해당 장르의 게임을 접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는 게이머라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작품입니다. 이상 겜조TV의 슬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